네, 안녕하세요. 드림파트너스입니다. 오늘 6월 30일 6월의 마지막 날이었고요. 장 마감 분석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수 먼저 좀 볼게요. 코스피는 0.3% 상승해서 3300포인트를 찍고 살짝 내려왔습니다. 코스닥은 0.7% 상승, 그래서 직전 고점 1032포인트를 코앞에 두고 있네요. 오늘 코스닥은 외인 기관들의 매수가 좀 들어왔고요. 코스피는 개인과 연기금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우선은 상승 종목을 좀 보기 전에 이제 사실 그 델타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으로 좀 우려감이 있어서 이번 주 좀 살짝 지수가 빠지는 모습도 보였는데 금방 회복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뭐 특별한 악재가 없다면 우리나라가 이제 미국보다 선제적으로 금리 인상을 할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죠? 그래서 올해 말이나 이렇게 금리 인상할 가능성이 있는데 그 전까지는 좀 보합권 내지는 요 전고점 부근을 계속 지키거나 그 이상으로 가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크게 우려되는 건 없는 상태고요. 오늘은 이제 정치 테마주가 굉장히 강했습니다. 이제 인맥주들은 거의 끝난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오늘은 이제 상한가 간 종목이 이니텍, 제가 어제도 언급드렸는데 어제 22% 상승하고 밀렸다가 오늘 상한가를 갔고요. 당연히 보유 중이고, 네, 한 주도 매도하지 않았습니다. 이거는 이제 이재명의 기본 정책 관련주였죠. 그다음 유비벨록스가 또 따라갔는데 이제 이니텍의 약간 부대장주, 이니텍이 대장주라면 유비벨록스는 기본소득 관련주 중에 부대장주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파라텍이 좀 올랐는데 오랜 기간 동안 이렇게 하락 횡보를 하다가 거의 4개월 넘게 5개월 가까이 하락 횡보를 하다가 오늘 이렇게 빼종 나왔는데요. 이것도 정책주예요. 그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그 소방 관련된 내용이었는데 잠깐만요. 화재 예방 제도 개선해달라는 내용으로 이 파라텍이 그 정치 테마주의 정책주로 엮여서 16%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범양건영도 제가 관심 종목으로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그제 오르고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 이거는 이제 인맥주로 판단을 했는데 얘가 이제 건설주잖아요. 범양건영이 그 토목이나 그 뭐 도로 포장공사 뭐 이런 내용들, 그리고 터널 뭐 이런 내용들, 건축, 토목, 물류 이런 기업이기 때문에 정책주로 엮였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국종합기술 오늘 상한가 갔는데 얘도 이재명 테마주로 올랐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관련주는 인맥주는 거의 다 이제 끝났고요. 백산이 오늘 15% 정도 상승을 했고요. 그 인맥주 중에서도 그 정책이랑 좀 엮일 만한 그런 기업들도 있긴 해요. 근데 일단은 그 백산은 그런 내용은 아니지만 이제 16% 상승을 했고, 그 다음 정책주 중에서는 자연과환경, 도시재생 관련주, 그리고 웹스 같은 재료죠. 이화공영. 자, 웹스도 엄청 많이 올랐네. 거의 바닥 대비는 5배 정도 올랐고요. 상승 직전부터 하더라도 4배 가까이 올랐습니다. 또 이화공영도 같은 재료죠. 7% 올랐고 나란히 7%씩 올랐습니다. 그리고 우원개발이 1분기 실적이 잘 안 나왔을 때, 원래 여기 그 5월 초에서 중순 넘어가는 요때 상승을 했어야 되는데 이때 실적 발표가 굉장히 좀 안 좋게 나왔어요. 원래 돈을 이렇게 못 버는 회사가 아니거든요. 근데 예상보다는 좀 어닝 쇼크가 나왔고 그로 인해서 좀 하락이 나왔는데 다시 갈 수 있을 거로 보입니다. 자, 메모장을 열고요. 도시재생 관련주로 우원개발이 뒤늦게 따라갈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제 관점으로는. 그래서 이게 관심 종목이고요. 앞에 말씀드린 거 마저 이어서 그냥 관심 종목을 말씀드릴게요. 그 이니텍 상한가 가고 유비벨록스가 20% 올랐는데 이것도 그 기본소득 정책주로 갤럭시아머니트리가 하나 더 있죠. 갤럭시아머니트리랑 코나아이 이렇게 있는데 코나아이는 이미 바닥 대비해서 꽤 올라온 상태죠. 2배 가까이 오른 상태라서, 그리고 시가총액이 6천억대예요. 꽤 무겁죠. 그래서 요거는 패스하고, 갤럭시아 머니트리도 이제 비트코인 관련해서 좀 상승한 이력이 있어서 이미 바닥 대비는 좀 오른 상태지만 단기 이슈는 충분히 가능해 보여서, 사실 1,600원인데 7,000원 넘었으면 많이 오른 거긴 하죠. 그래도 단기 이슈는 볼만하다 이렇게 보이고요. 또 오늘 특별했던 거는 이제 이낙연 관련주가 올랐는데 제이엠아이가 상한가를 갔고요. 그리고 원래부터 이낙연 과거에 이제 대장주를 노릇을 하던 남선알미늄이 이렇게 빼줘 나왔는데, 사실 이렇다고 추세를 전환했다고 보긴 좀 어려워요. 이제 21선을 돌파하는 그림이지만 이것도 계속 우하향하는 종목은 삐죽만 나오면 바로 21선을 뚫고 올라가기 때문에 이거로 판단하기 좀 어렵고, 과거에도 작년 12월, 뭐 올해만 하더라도 5월에 이렇게 상승하려다가 또 밀렸잖아요. 어쨌든 이낙연 관련주로 좀 오른 것들이 있다. 근데 의미가 있는 건 제이엠아이가 상한가를 갔다는 겁니다. 이낙연 관련주 중에 상한가가 나왔다는 게 의미가 있는 거고요. 남선 알미우도 조금 나왔고, 그리고 코디엠이 어제 이어서 오늘은 크게 상승했다가 금방 밀려버렸습니다.
그리고 한창산업이 오늘 상한가를 갔는데, 한창산업은 원래 한창이 황교안 관련주잖아요. 근데 이번에 오르는 거는 최재형 신규 종목으로 좀 부각을 받은 것 같습니다. 왜냐면 다른 황교안 관련주가 그렇게 많이 오르지도 않은 상태에서, 그쵸? 뭐 성문전자우 이런 것들 다 하나도 안 올랐는데 올랐고요. 그 대현이 이제 김동연 관련주예요. 그래서 원래는 그 김동연 관련주의 대장이 저거였죠. PM풍년. 네, PM풍년이었고, 그 다음에 코메론이 따라가는 거, 이것도 저희 수익 낸 종목입니다. 12,000원에 말씀드렸었는데, 신규로 부각을 받으면서 장중에는 엄청나게 많이 올랐다가 상한가까지 14% 마감을 했습니다. 역대급 거래량이 터졌죠. 김동연 관련주로 올랐고, 그리고 또 이슈였던 게 그 부동산 정책주 관련해서 그 건자재 있어요. 건자재, 건축자재 쪽. 그래서 제가 덕신하우징 관심 종목으로 언제 말씀드렸더라? 아무튼 이것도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상한가 찍고 내려오기를 계속 반복을 했어요. 상한가 찍고 상한가 찍고 계속 반복을 하다가 장 막판에 5분 남겨놓고 쭉 밀렸는데, 뭐 저는 이게 하나도 안 팔았습니다. 가지고 있어요. 저 6월 2일에 관심 종목으로 올려놨는데 6월 말일에 올랐네요. 뭐 근데 이렇게 올라서 지금 30, 40% 수익 건이니까, 좀 빠졌네요. 30% 이상 수익 건이면 뭐 한 달 기다릴만 한 거죠. 덕신하우징이 괜찮았다. 그렇게 보이고요. 또 인테리어 업종, 건자재 업종 중에서는 벽산 5%, 그리고 에넥스가 8%, 그리고 한국가구. 근데 에넥스 한국가구 같은 거는 사실 작년부터 이슈가 됐기 때문에, 올해 초네요. 정정할게요. 올해 1월부터 이슈가 됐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따라 들어가기가 좀 부담스럽죠. 이미 바닥에서 2배 이상 오른 것들. 그리고 제가 이제 하츠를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하츠가 이제 시세를 좀 뿜었다가 밀렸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건자재 쪽 섹터 좋았고요. 전체적으로 다 괜찮았어요. 저출산도 좋았습니다. 아가방컴퍼니 전고점 돌파했고, 캐리소프트 전고점 돌파했고요. 남양유업 마찬가지 전고점 돌파했고요. 이때부터 관심 종목으로 있었는데 제가 이 기업을 좋아하지는 않는다고 말씀을 드려서 매수를 하진 않았습니다. 근데 후회가 좀 되네요. <laughs> 2배 이상 올랐죠. 그래도 다른 걸로 먹으면 되는 거니까요. 남양유업 우선주도 저출산 관련해서 혹은 원래 이제 매일유업하고 남양유업이 저출산 관련주로도 엮여 있는데 애기들이 먹는 그런 유제품들을 판매하는 기업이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그 남양유업에 사과문을 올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오너 일가가 다 이제 자진 퇴사를 하고 회사를 넘기고 사과문을 올리고 뭐 정상적인 경영을 하겠다 이런 내용인 것 같은데, 주가는 많이 빠졌었죠. 그동안 불매운동 때문에.
엄청나게 많이 빠졌었는데 이제는 뭐 오를 때가 됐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2017년부터 거의 4년 동안 빠졌다가 오른 거예요. 뭐 이런 내용이 있다는 것만 그냥 안내를 드리고, 그리고 그 코로나 백신이랑 진단키트 관련주도 많이 올랐습니다. 진원생명과학이 엄청 강해요. 작년 9월에 백신 기대감 핫했을 때보다 더 많이 올랐습니다. 이걸 보유하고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근데 9월부터 매수가가 뭐 만약에 한 뭐 이렇게 고점에서 잡으신 분들 거의 뭐 9개월 이상 뭐 쉽진 않았겠죠. 어쨌든 있었고, mRNA 백신에서 올리패스 그때 악재 뜨고 많이 하락했다가 이제 다시 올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런 데서 잡으신 분들, 2만원대 잡으신 분들은 뭐 지옥 같은 시간이겠죠. 근데 악재가 뜰지 누가 알았겠습니까? 이래서 바이오가 좀 위험한 거고요. 그리고 올릭스 6% 올랐고, 씨티씨바이오는 진단키트 관련해서 올랐습니다. 바이오니아도 나쁘지 않았고요. 그리고 오르비텍 한번 볼까요? 오르비텍이 투자한 이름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그 SD였나요? SD 바이오 센서. 네. 그 관련해서 부각을 받으려고 했다가 오늘 밀렸는데, 이것도 진단키트, 뭐 원전 재료도 있었고 괜찮았던 종목이었죠. 바닥에 잡으면 재료가 워낙 많았어가지고 나쁘지 않은 종목이었는데, 이게 올랐다고 말씀드린 게 아니라 이제 씨티씨바이오랑 SD 바이오 센스랑도 연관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말씀을 드린 거고, 또 뭐 있었죠? 러시아 백신 휴온스글로벌 7% 정도, EID 언제까지 오를까요? 12% 이틀. 참 차트 보면 대단합니다. 여기서부터 보면 200원짜리가 뭐 1000원 됐다가 500원 됐다가 1300원 됐다가 12개를 하고 있는데, 이런 거는 좀 조심스럽죠. 그리고 개별 종목은 이제 부스타, KG케미컬, KGETS랑 폐기물 처리 관련해서 협업한다는 내용이 있었고요. 제노포커스는 진단키트 원료를 뭐 수출하는 내용인가 뭐 그런 거였어요. 국동은 코로나 날숨 포집 키트, 그 뱉는 숨, 뭐 들숨, 날숨 하잖아요. 날숨을 포집해서 뭘 이렇게 진단할 수 있는 그런 키트를 독점 판매 계약을 했다고 합니다. 장중에 많이 올랐지만 밀렸고요. 그리고 포인트 모바일, 뭐 아마존하고 뭐 장기 공급 계약했다고 하는데 별로 관심이 없어요. 이런 내용이 올랐고요. 그래서 관심 종목은 이제 우원개발하고 갤럭시아머니트리를 보고 있는데, 뭐 갈지 안 갈지는 모르지만 저는 관심 있게 보다가 타이밍 나오면 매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반도체, 2차전지, 5G, 그러니까 작년에 성장주로 굉장히 핫했던 그 세 가지 섹터였죠. 반도체, 5G, 2차전지 거의 대부분 올랐는데요. 보통 이제 비메모리 후공정 쪽이 좀 많이 좀 올랐고, 십텍 같이 그 PCB 기판 관련된 것도 좀 올랐고요. 그리고 2차전지는 이제 대장주들이 올랐습니다. 특히 SK, 저기 뭐야, SK 뭐죠? <laughs> 이노베이션이 생각 안 나네. 아무튼 이거랑 그 밑에 있는 밑단에 있는 것들 살짝 올랐고, 5G도 오늘 뭐 RFHIC나 다산 네트워크스들 소폭 반등했습니다. 에이스테크 강하진 않네요. 아무튼 계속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 장은 이렇게 좀 마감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정치 테마주의 날이었고 나머지 성장주들 조금씩 올라왔다. 정책주 위주로 계속 봐야 된다. 이렇게 마무리하면 될 것 같고요. 저는 또 내일 마감 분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